냥보이스. 알고 싶습니다. 사랑한다를 알고 싶습니다.
인생은 여행 절망과
길베르트의 명령을 그저 따르기만 했던 그녀가 처음으로 자기 의지를 주장했다. 사랑해가 뭔지 알고 싶다고.
바이올렛이야. 성장하면 너는 분명 그 이름에 어울리는 여성이 되겠지.
소령님의 눈동자와 같은 색이에요. 이걸 봤을 때 이런 느낌을 뭐라고 하는 거죠?
자, 어서 열어봐.
소령님이 주셨던 브로치예요.
좋은 인형이란 사람이 이야기하는 말 속에서.
전하고 싶은 진정한 마음을 건져 올리는 것.
사람의 말에는 겉과 속이라는 게 있어. 입 밖으로 꺼내졌다고 다가 아니라는 거야.
마음을 전한다는 건 어렵네. 고맙다고 전하고 싶을 뿐인데.
당신의 눈물을 멈춰주고 싶어. 남편분은 마음속에 무언가 감추고 있는 게 아닌가요?
그 사람이 생각나 본 적은 없어?
언제나 떠올립니다. 길베르트 소령님!
잘 알지 못했던 바이올렛에 대해 조금은 알 것 같아. 이 아이의 상사가 군대밖에 모르던 이 아이에게 사랑을 전해준 거야. 그리고 이 아이는 그것이 무엇인지 열심히 찾고 있어.
고객님이 원하신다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. 자동 수기 인형 서비스 바이올렛 에버가든입니다.
슬퍼하지 마, 이겨낼 수 있어. 걱정 마, 언제나 사랑은 맑고 투명한 순수한 눈처럼 깨끗해 소중한 사랑.